자, 여러분, 동사는 영어의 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오늘 공부할 동사는 샥! 바로 자르다라는 동사죠. 아, 선생님, 자르다는 건 쉬운데요? 그렇습니다. 자르다는 바로 cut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 나무가 보이죠? 자, 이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를 제가 야! 이 자르니까 나무가 넘어지네요. 이 넘어지는 거, 이거를 우리는 down이라고 하죠. 아, 그래서 뭔가를 잘라내면은 cut down이라고 합니다. 이 나무가 되게 크죠? 나 이 나무가 너무 커가지고 이 길을 건널 수 없어. Cut down the tree. 그래서 야! 하면은 아, 그렇죠. 나무가 넘어갔습니다. Cut down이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I cut down a tree. I cut down a fence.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배운 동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cut down 뒤에다가 on을 쓰면은 이 새로운 뜻이 됩니다. 바로 어떤 뜻이 되냐면은 무언가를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 있죠? 많이 있다가 이렇게 줄어들었죠. 이게 바로 cut down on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 머릿속에 기억, cut down만 기억하면은 이게 쉽습니다. 뭐 cut down, 뭐 이거 줄이다, reduce 이렇게 공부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영어를 대입하지 마시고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세요. 어우, 이게 되게 많어. Cut down on 이렇게 기억하면 좀 쉽습니다. 아, 제가 요즘 이렇게 살이 쪄가지고 큰일 났어요. 살이 막 디릭디릭 찌고 있습니다. 살디륵, 살디륵 이렇게 하죠. 아, 그래서 내가 살이 왜 찌는가 하고 봤더니 바로 뭐냐? 아, 저녁에 너무 많이 먹어. 피자를 너무 많이 먹어. 그렇죠? 그래서 친구가 나한테 그래요. Frank, you should, 뭔가를 충고할 때는 should를 넣어줘야 돼요. You should cut down on pizza. 또는 you should cut down on eating pizza at night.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자, 줄여야 돼요. 아, 저 요즘 담배 좀 줄여야 되는데, 아, 담배 끊지는 못하고 담배 좀 줄여야 되겠어. 담배 이렇게 딱 물죠. 담배를 막 하루에 한 갑씩 펴. 안 됩니다. 뭐랍니까? I 해야 되니까 should cut down on smoking 이렇게 됩니다. 이 담배 피는 능력이 보이죠? 이게 smoking이에요. 그래서 cut down 뒤에다가 하고 싶은 말을 쓰면 되죠. 아, 요즘 내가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서 문제인데 커피 좀 줄여야 되겠어. 커피. 커피가 보이죠? 커피입니다. 아, 줄여야지. I should cut down on coffee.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또는 I should cut down on drinking coffee. 이렇게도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 cut down과 cut down on에 관련된 표현 공부를 해봤어요. 너 일 요새 너무 많은데 일 좀 줄여. You should cut down on working. 이렇게 쓸 수 있죠. 아, 선생님 숙제 너무 많이 줘요. Can you cut down on homework, please? I'm so busy. 이렇게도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cut down. 뭔가 많은데 이렇게 약간 줄이는 게 바로 cut down입니다. 여러분, 커피 마실 때 설탕을 줄이면서 커피를 마시는 거 어떨까요? I think you should cut down on sugar in the coffee. You can do that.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cut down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